아, 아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오도.
나이스.
미안해, 아사 할게 나 그러면.
어, 철다리 핀도 몰라.
음, 어디로 돌 거야? 철,
우리 앞으로 가는 중.
몰라, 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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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들 같은데?
턴 더 좋아 나.
제발 턴 제발. 나 예?
꿀턴.
나갈 거야?
어깨를 하나하나 고정하고 너가 뒤에서 보면 되잖아.
내가 관계 볼게. 내가 관계 볼게 그러면.
지금이다.
언더들 언더들 언더들. 아, 필이야 필이야. 불태양도 불태양도 불태양도.
나 관계 왔어. 하나 다운.
오케이들 오케이 하나 하나야.
나 관, 나 관계 폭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삐안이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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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있어.
피 오십이야 피 오십 피 오십.
나 어깨 어깨 다운이야 어깨 다운이야.
야, 라커 뛴다 라커 뛴다 라커 뛴다.
야, 나 삐안에 올라갈게. 나 삐안에 올라. 어깨 다운이야.
나 몰라 나 몰라.
얘 필이래 필이래. 언더 몰랐어.
조심해봐. 야시 안 보이는데?
월샷 간다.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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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도착.
나 빨방 먹어놓을게 그냥.
야,
나이스.
블루팀 승리.
관계 언더 폭대기 중.
얘는 폭 너무 많이 살았다. 폭 한 개 빠졌어. 설리파 임생난 거지?
근데 저기 야마 탈 사람 없긴 없는데?
아, 철다리 철다리. 아, 아니 아다리 봐. 헤드만.
철다리. 철다리 어깨포. 철다리 큰 창까지 큰 창까지 큰 창까지.
나 잠깐만 나 폭 하나
아 모네드야 필. 필.
운동 필에 끝냈어.
안 봐도 돼.
아니,
야 페이커 다운. 야마 다운이야. 누나 기다려봐.
둘이 삼, 피아네 둘이 삼. 야이설 한다. 야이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폭탄이
아, 개뿔 안 맞아.
나 언더필?
나이스 천천히 해봐. 할수 있어.
그때 말해.
나 포 있거든. 이거 오동포 까줄 테니까 얘들아 너네 그냥 부팅해서 그냥 차 싸움 해봐.
일로 와봐 누나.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있다 있다.
오동 오동.
대놓고 대놓고.
하나
누나 가야 될 것 같아. 가자.
하나 둘.
필 필 필 필. 빨방.
아 뭐야.
빨방
아 나 총갈 때문에 미안. 나 권총 들어서.
까비?
이거 라커 라커 가는 턴이었다.
에이 큰 나갈게.
아,
넣었어. 파란색.
오늘
아, 빠르게. 언더인 빠른 언더인 빠른 거 조심.
로켓 로켓 사운드 로켓 사운드.
로게포 까놨어. 로게포 까놨어.
오케이 필이야 한 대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인 것 같은데?
다시 병관이 폭 맞았다.
내가 빼고 관계 볼게. 관계 간 거 알아?
철미 철미 나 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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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미
오케이, 오케이,
잠깐 알갈 잠깐 알갈 잠깐 알갈.
천매 천매 언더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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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인들.
아, 뭐야 아니 어 뭐야.
언더인들.
뺐어 뺐어 관계 없어. 언더인.
관계 막아놨어. 관계 막아놨어. 오케이 몰라.
페이커 로게스나 필이야.
빼자 빼자.
오케이 안 보여. 오케이 안 왔어. 관계 조심 관계 조심. 오케이 안 왔어.
빨방에 로게야.
나 관계는 막아놨어.
아, 빼 버리고 오케이 안 본다.
관계 안 뚫린 거야 그러면?
어 관계는 막아놨어. 이거 언, 언더 오케이 조심해야 돼.
오케이 모르지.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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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관계 다운. 관계 몰라 하나 몰라.
당구
나이스 나이스.
어,
당구 엉거한 거 없어. 당구 거 없어.
나 반짝아서 피하겠다.
됐어?
나이스. 얘 피 칠십이래. 라플? 얘 못 봤어 일단 확실한 거 모른다.
어, A
미안해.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얘 오동에도 안 까고 큰
야 포포포.
야, 바로 탔다. 버바이츠 버바이츠 완전
먹었어 먹었어.
뭐가 있지?
윤은의 피따길에 불태양 반피. 윤은의 피길에 불태양 반피. 둘 다 필이야 빨방.
늦었다.
야야야 간판 간판 피오씨. 간판 간판 바코드인데?
우리 빨방 둘 가도 됨?
간판 바코드.
어 해봐.
피 구, 피 운이야 피 구야. 빨방.
아포.
그러면 나 A 있을게.
또, 또 들어온다. 필, 필, 필이야.
얘나 빨방 빠졌어 빨방 빠졌어 빨방 빠졌어. 나 빨방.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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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큰차 필.
핀, 필.
아니야 필.
얘나 야시 하나 야시 하나 윤은혜 야시 윤은혜 있어.
오케이 알아?
다시
알아 알아.
그냥 잡아줄게.
미리 가는 거 모르긴 하는데.
어디 갔냐? 로게 갔나?
로게 갔나 본데?
어딘데?
나 디귿자야 나 디귿자.
A 나갔나 본데 이거?
아 A 간 거야?
야 불태양도 반피야. 이거 은혜도 필이고.
사운드 사운드. 야 동민 쪽에 사운드.
아 둘 둘 둘 둘.
A 설때.
둘이야 둘.
야 반자 반자 반자에
관계도 둘 밀자.
반자 있다. 나이스.
내 피 오십.
나이스.
나 이거 오케이 까줄 수 있거든?
난 큰 창을 깎게 그러면.
어 그냥 나 까봐.
창
아 형 끌어봐 큰차 끌어봐 그냥.
폭 까, 큰 창아? 큰 창 폭 까?
큰차 대기해봐.
내가 오동 깎게 내가 오동 깎게 내가 오동 깎게.
어 준비해봐.
어.
하나 하나 둘 셋.
동민 준비해봐.
깎어.
나와볼래?
깎어. 큰 창 다운, 큰 창 다운, 큰 창 다운, 큰 창 다운.
피 다시 오동 피 다시. 어.
어깨폭 맞은 거 없어.
뭐예요?
나 어깨 간다?
미안해 둘.
삐안에 둘이야.
둘이야.
쓰레깡에 오동.
일 층 어깨 일 층 라플.
언더사 나왔다.
쓰레깡에 오동이야. 쓰레깡에 오동.
씨발.
아 아깝다. 근데.
많은데 이거? B좀 많은데? 어 우리 폭 없어 얘들아?
없어. 하나.
꼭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쓰리깡 아니야? 어디야?
쓰레깡이야 쓰레깡이야 쓰레깡이다 쓰레깡이다 쓰레깡이다.
깠어 깠어.
아, 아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오동.
나이스.
야 얘네 언더 들였던 애들.
언더, 언더, 언더.
야 어깨랑 야야 어깨클 어깨클 병원에 안 보인다.
오케이.
병원에 어디 질렀나봐.
서, 서대줘?
얘가 언제?
아
아이 설어야 돼 아이 설어야 돼.
내가 이거 로그도 볼게.
삐안에 아서 할게 나 그러면.
어 셔터리 핀도 몰라.
응. 어디로 돌 거야? 철.
우리 앞으로 가는 중.
둘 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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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둘 같은데?
예 주잖아.
야 두분 원툴이야 긴장하지 마.
애들아, 아예 드고 원투 아니라니까 찬아. 넌 뭘 하지 마. 나 뭘 하면 말리는 스타일.
하나 사십 볼게.
또.
하나 하나 둘 셋.
먼저 늦게 간다.
아, 불태양 오동이야. 피
아 씨발 마포다리.
야 어깨 칠사 어깨 칠사 어깨 칠사 불키 까던가. 어깨 칠사.
내가 내가 갈게.
가만히 왼쪽 왼쪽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나봐, 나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와봐 나와봐. 너.
아 천천히 갈걸.
예샷 불키 까오대 무조건이야. 왼쪽 왼쪽 일어나 있어.
그냥 반피야.
나이스.
관계 밀던가 관계 밀던가 빨리 빨리 해야 돼 이거.
나 관계 미네.
도발
알겠어.
도발 도발치야.
노려 노려.
나 반자로 볼게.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피오십 저거 피오십 피오십.
다운 다운 다운.
관계 관계.
나 관계 볼게. 나 관계 볼게.
에이 뭐. 아 있잖아. 트럭 트럭 라플 트럭 라플.
트럭.
트럭 라플.
아 사십오 사십오.
사십에
어 같이 해야겠다.
와 왜 이렇게 빨리 오냐 근데?
나 왔어.
야, 이 나갈래? 타임 보고 그냥.
야 따뜻해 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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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가서 에 나갔다. 피 피
이 반차 까면서 나가. 반차 보고 얘들아 반차 까야 돼.
내가 반자폭 까줄게.
이거 이거에서
이거
나오면 나가. 진짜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안 나와 왜 나이스 나이스.
야 은혜 있어 은혜.
나왔어 나왔어. 야 반자 반자 다운 반자 다운 반자 다운. 아야야 B에서 폭 갔어 얘들아. B에서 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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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어 B에서 폭 갔어.
삐 설때 한 거. 삐 삐 설때에서.
격살할게.
페이커 폭 없다.
하고 나- 이 층 일보 올래 누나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일반에서 그냥 칼을 쳐볼래 살짝? 나 폭도 있거든 이거.
아, 잠깐만. 관계 카로 알씨라고?
어.
어, 그 하면서.
여기서?
반자도 몰라.
아, 반자 패스나 반자 패스나.
반자.
하나는 안 보여. 반자가 그 관계가 반자 시키고 있어.
야, 야 뭐야 너무 좋아한데?
건물 뒤
건물디 건물디 그거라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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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 트럭 트럭 트럭. 일 대일 일 대일. 어.
오른쪽 가봐 오른쪽 가봐 오른쪽 가봐.
네.
벽살에 벽살.
벽살 붙어야 돼 이거.
쭉쭉 가.
그치?
뭐해? 왜 일로 와?
뭐 뭐야 뭐야.
어디 가라는 거야?
오른쪽으로 벽돌이니까 건물 뒤 가야지.
오른쪽으로 가라니까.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응?
까비 까비. 근데 시간이 십, 십몇 초였으면 가긴 했어야 돼. 응, 아쉽다.
아, 전지 작업해봐 지금 열어봐. 전지 그래 인부 이거 인부 해줄 테니까 이거 누나 폭 들고 있어.
이게서 이게
그냥 포네티 폭 까줘 바로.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어, 그렇게 그렇게
둘. 하나, 하나, 하나. 포데디 포데디 포데디.
푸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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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데디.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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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와, 나와.
동글 다운 동글 다운 설마 설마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삐 불보는
애쇼스나 애쇼스나 피 사십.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애쇼스나 피 사십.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이쇼 나 씨.
애쇼 나온다. 애쇼에 애쇼 되면 어디서 변호사 무조건 있다. 동민아 있어 앞에. 나이스 라테 애쇼 라테.
이미 나온 거 몰라.
나온다.
나이스.
아, 말 못해졌다. 나 말 못했어. 나 집중하다. 똥만 깔 거야.
삼버클.
잡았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일 밀리미터 까, 야 일 밀리미터 까봐 까봐.
어디 깐가?
일 밀리미터 까봐 일 밀리미터 까봐.
일 밀리미터 까나 깠어. 일 밀리미터 까나 깠어.
어디 예방에 많이 모여있다.
대리 형 나랑 같이 가. 같이 가.
야 삼각대 삼각대 둘, 천막아대 쪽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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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까지.
야 있어.
잠깐 잠깐 에이스나 있어. 나 나 혼자 할게 그냥. 아 에이스 나왔다. 에이스 나왔다. 오른쪽 나이스.
야 피쇼 나왔다. 피쇼 나왔어.
선해볼래?
몰라 이 방금 몰라.
선해볼래? 안 되나?
하나 없긴 해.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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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피들 먹을 수 있긴 해. 먹을 거면.
애쇼 빠졌어, 빠졌어, 나 빠졌어, 빠졌어. 나 A 서할게, A 서할게, A 서할게, A 서할게, A 서할게.
센터. 센터에서 피쇼스로 피쇼.
이발 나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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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미션 성공.
왜 나야?
레드팀 승리.
섞었어. 맞으면 가자 바로.
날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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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봐줄게.
야 포대 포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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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야, 설대. A 설대 하나야. 어 잡았다 포. 나이스.
아 싸웠다.
나이스.
가자 가자. 나 낚시 조심 낚시 조심 낚시 조심 낚시 조심.
하나 둘 셋. 밀어봐 밀어봐. 삐소 폭 뺐다 삐소 폭 뺐다 삐소 막아줄게. 삐소 삐소 삐소.
삐쇼 어.
나이스. 일 밀리미터 있을
대문 대문 대문.
데모 데모 필 데모 필.
삐쇼, 삐쇼, 삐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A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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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쇼. 찾아 너 맞는다.
또 나야?
아따.
오호 백샷.
오, 날 뻔했네.
나 폭 하나 바로 갈게.
야,
야, 누나 넘어가봐.
계속 계속 럭샷.
하나, 둘, 셋.
나이스 다운이야.
좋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방 승하 있어.
피쇼네 피쇼네 필 피쇼네 필 필 필 필 필 필.
형, 나 뺄게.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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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얘 몰라 얘 몰라. 얘 삐방.
몰라.
야야 언더 아니야? 권총 드는 거 누구야? 언더 안 맞네.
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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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방.
삐방 삐방.
삐방 필단.
나이스.
권총 들었나? 어, 언더 쪽에 누가 권총 들었는데? 이글? 제디 형 체크 둘 가요 저희.
언더 한번 지르자고?
예, 저 뒤에 갈 거예요.
나 개구 몰라.
앞에 앉아줘요 없으면.
나 폭 바로 하나 깎게 찬이 형 그냥.
여기 오른쪽 앉아줘.
에방 깎으나 에방 깎으나. 에방 딴 에방 깎으나 있어. 하나 더 있어.
에방, 아, 에방 쓰나.
다운이야?
이걸?
하나 더. 형 미안해 나 좀.
괜찮아 괜찮아.
발문 라플까지. 발문 라플.
한번 앞에 딴.
아 삐디게 삐디게 삐디게.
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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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단.
나이스.
네.
나이스.
폭파 한번 할래? 나 일자폭 깔게.
어 폭파해봐. 야 이거 나도 나도 A쪽 땡겨 있을게 이거.
나 거기 매점 가서 일자폭 하나 깔게 찬아.
하나 더.
일단 가봐. 야, 탑패스 뭐야? 탑패스, 탑패스.
아 뭐야 뭐야. 야, 야 김진우 필 김진우 필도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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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김진우 필 스나필 스나필.
아, 뭐 씨발. 탑패스 언제?
나이스.
이대 이야.
야 다필 다필.
야, 삐네 삐드길, 삐네 삐드길. 브레이크 다 됐다.
어,
삐네가 피
은혜 피 몇이야 은혜.
다필 다필 다필이야 다필이야.
그리고 김진구 B방. 빠지는 거 조심. 얘랑 B방.
필이야. 십육이야 십육 십이가. 어, 어 깜짝이야. 야!
아
아 근데 하나 누나도 샷이 좋네.
네.
그래도 재능 페어 가자. 피셔퍼 까줄 거야?
아 삐롱 열어줄게.
어 가자.
삐롱사. 왼쪽 삐 왼쪽 삐 왼쪽 삐 왼쪽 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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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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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삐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필, 오른쪽 필.
매점스나, 매점스나.
피셨다 피셨다.
페이커 필 페이커 필이야 페이커 필이야.
이게 안 맞네.
불베스나 같은데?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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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성이 피쇼 진성이 피쇼 진성이 피쇼 피쇼 피쇼.
피셔 봐줄게.
센날개.
자자자.
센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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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날개.
센날개.
쌤 바로 응원 열심히.
나 한번 싸울게 슝맨 그냥.
아나 싸울게 같이 싸워.
나이스. 설점 두 개인 거 보고 싸워버리기.
너도 어려워 얘들아.
내가 여기 건들게 그러면.
헐티였다. 근데
집이, 집이, 집이스나, 집이스나, 집이스나 클리어, 집이스나 클리어.
야 오빠 페이커. 오빠 기로 페이커.
삐롱스나, 삐롱스나.
개구 가?
오빠, 삐, 오빠, 삐, 오빠.
개구까지 개구까지.
개구 봐봐.
오박스나, 오박스나.
들어가라고?
어.
아니 개구 개구 개구.
삐, 오박스나, 오박스나.
아 먼저 보낼 거야.
자, 이제 그다음 하나 둘 셋.
반지야, 반지야.
하나 오박스나, 얘 오박스나 페이커.
야, 개구방 지른 거 몰라?
아니 아홉 발 여덟 발에 총 쐈는데 아홉 발이야.
사이디
반자 있어.
나 줄게.
아니 뭐네?
아니 나 총알.
반자 더 밀었다.
반지하 둘.
모른다 모른다.
서라고 세이브해도 되긴 해.
반지하 둘이야.
총 바꾸고 있어.
나이스!
오!
아니 나 너 가길래 아 나 씨 아홉 발이라서 아 총알 졸라 아깝다.
가해라 방금.
나 근데 가길래
근데 방금 거는 우리 동생도 해.
이런 커리었어.
삐롱 어딘 더. 삐롱 어딘 더.
개구 다운 개구 다운.
삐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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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어 개구 다운이야.
갈래? 쟤네 형 갈래? 머리 안 줘줄래?
반자 반자 필 다운. 나 대문이야.
삐쇼단에 몰라.
필 얼마나 A 설할게.
삐쇼단에 몰라. 필 필. 필 필.
피일이야 피일이야 피일이야.
얘들아 A 설중이래.
아예 와이사이 와이사이. 아, 애교.
개구나카 개구나카 뭐야? 필 필.
나이스.
꼴등인데?
나 진짜 미치겠다.
동건이 화 좀 날 것 같은데 오늘? 꿀맨 총 아직 안 바꿨는데.
나 식빵 볼게.
어 잠깐만.
얘 머리 잠깐 떼봐. 바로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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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두대 두대 필이야 필이야.
개고수하다고?
하나 더 필. 나 필 필 필 필 필 바로 필이야 필.
팔됐다.
아, 오른쪽 피 십. 뭐냐? 야, 이거 쌀바
애기 나 애기 낙하하는 거 필이야.
포대 포대 하나 포대 하나 포대 하나 포대 하나.
야, 눈에 피 십이야, 눈에 피 십.
내가 내가 내가
필, 둘 다 필. 꼰총하는 둘 다 필. 얘도 필.
얘도 피 십, 얘도 피 십.
아 죽방.
아니 근데
필.
그건 알았어 생각했어.
갈까?
사운드 A 안에 사운드.
A 안에 사운드, A 안에 사운드.
나 반자 밀게.
그냥 반자 몰라.
것 같은데?
A 설치 갔다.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어, 삐갈라 했는데 다행이다 사운드.
에 이거 이거
꼬이.
근데 오늘 안 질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아니 내가 말했잖아 이거 질 할 질수 우리 질 확률 딱 말할게 십 퍼센트야.
좀 그럼 이제 고삐 풀린 행동 좀 해도 될까?
아니 아니 형 저 진짜 배고파요. 저 아, 해도 돼?
아니 해, 아니 근데 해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는데 그냥 막 던지지 마 말고 그냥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이길 거만 이기면 돼 미니게임 때.
방 대놓고 봐줘?
뭐야 A 안 가도 되나?
다운이다. 아 필 눈에 딱 필이야. 아, 이게.
야 반박 가서 포 까보던가.
잠깐만 나 방 갈게.
방어판
옆에 다 이거.
어딘더 피십.
유린에도 필 유린에도 필 유린에도 필 둘 필 둘 필 둘 필 둘.
맞다.
나 언더 한번 더 지르고 있어.
어딘더 피십. 이십.
유린에도 필이야.
네이버 받았어.
유린에도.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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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
불 에방 에방. 에방.
나와 나와 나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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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디야?
했어, 했어.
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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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조심 에방.
여기 앞에 내 앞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니 나는 너가 나가길래 같이 따라 나가는 거고.
씨발 뭐냐?
아 근데 이거 어떡하냐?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 찍어? 도망가 안 돼.
아 기다려봐 안돼 나 캐릭터 바꿔. 아, 존나 안 보인다.
설대 조심, 설대 조심.
아니 아니 없어 없어.
어, 어디서 적배였어?
얘 피일이라며. 피일하는 거 아니야? 방 방 방 방 방 방.
방. 나이스.
나이스.
이것도 이겨?
팀 승리.
너무 잘하는데?
개맛돌이들인데?
캐리.
너무 잘해.
나 적배판 한번 까고 올게. 나 죽을 수도 있음. 그냥 죽더라 감.
따라오는 거 봐줄게.
아 미안. A 컵 가네 이걸.
어 안 맞아. 아니 절대 안 맞아 이거.
와. A 컵 바로.
피 이십.
A다 A.
나 그냥 한 번 더 갈게.
저건 더.
나 한 번 더 갈게 그냥. 내 거 찍어줘.
피 이십이야 그거. 필이야.
아, 혼자다.
나이스.
하나 피 혼자다.
어.
이렇게. 야, 이 포함인데 이 오겠다. 기다려봐. 이거 까줄게.
나도 A 갈게. 나 뒷길로 해서 갈게.
혼자였네 뭐야?
야,
야, 치야 치야 치야. 아니 이거 뭐 씨발 죽는 거 봐.
나 뒷길 박아있어.
센서 혼자 적어봤어.
너 나 사운드 보여?
아, 보고 있다. 아.
야, 센 지른다, 센 지른다. 방이 방이 방이.
야, 이 형 뭐야?
삥 난다 삥.
아, 이 형 뭐야?
아니 죽는 거 봐봐 근데.
에이구 사십사.
에이코 피 사십.
에이구 피 사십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저거 졸라 웃기네. 아니, 씨. 아니 내가 옆에 가는데 지나가는데.
왜? 아, 생으로 천아 나 말린 이유 있었어.
아, 나,
A 한번 올려주세요. 신발장 한 번 더.
누나 지하 낙하해봐.
어. 재미코 더 올라갈래?
나 누, 누나 누나도 올라갈래?
아니야.
나 올려줘.
아, 아, 뭐야, 월샷.
누, 재대 형 저 올려주세요.
어, 올려줄게, 올려줄게.
나 이거 내리막 갔다 내리막 갔다. 나 방발 나온 거 몰랐잖아. 방, 방발 다운. 내리막 필 내리막 필 다운 내리막 필 다운.
은야, 은야, 나 앉아있어.
A 먹었어. 아 적배 클리어. 나 적배야.
뭐 왜 안 올라가지?
A 조심 A 조심 A만 조심 A만.
됐어 됐어.
A만 조심.
와, 카민이 뭔데?
뭐야, 오늘.
A만 조심해 A만. 나 아까 잘한다 했잖아.
에롱클, 다리 필, 다리 필, 어.
고수야 고수. 예방 조심 예방.
야, 올려 뭐야? 나 핵이야!
나 할 게 없어.
나 핵이야!
경찰 내 몸에 들어와 버렸어.
아, 오늘 완전 재밌네. 이게 이게 되는가?
빵빵빵빵빵빵. 센으로 센으로 센으로.
빵빵빵빵빵빵빵빵빵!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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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눌러버려!
내리막.
나왔어!
와, 나 좀 마음 아픈데, 근데? 이거, 나 딛고 못 내려갈 것 같아. 나는 그냥 바로 퇴근할게, 얘들아.
나도 나 퇴근할게.
나 병건이 목소리 못 들을 것 같아. 나 갈게, 먼저.
아니 재령 왜 동, 왜 벌 줬어 병곤이?
근데 진짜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너네 나 돈 같이 졌다.
그건 아닐 듯?
너가?
아 근데 그냥 맞다 해주면 안 되겠다?
<laughs> 아, 인정.
이겼는데 왜? 오냐 씨발 뭐라 안 했잖아. 아까 누나하고 동새끼야.
아, 알았어, 알았어. 인정, 인정.
이거
어.
형 줄래?
와 진짜 그냥.
눈에 다운.
누나 하나 나 쏘겠다.
A 뚫었어.
아,
아, 아, 샤도 받았어. 미안해. 육십사.
에롱클이야.
어닝을 쓸 줄 몰랐는데?
나온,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야 뭐야?
나이스!
습니다.
아니, 동민아,
예.
왜요?
실화니까 미치겠네.
아 이제 얼마나 해줘야 돼 근데.
까똑미.
끝이야?
그래 끝났잖아 참아.
끝났네요. 아,
누가 먼저 내려갈래?
아 근데 진짜
저기
난 못
갈바하자 그냥
갈바해.
가.
갈바하자.
난 못 가.
아 갈바하자고 진짜.
재령이 팀장이니까 먼저 가줘.
아, 네,
아니 내가 내가
난 갈바한 사람으로서 못 갈 것 같아, 나는.
사장님.
야 내가.